이제 그 영상에서 보면 이렇게 이제 어디다 걸어놔 가지고 이렇게 변색된 거거든요. 자, 이러한 옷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의외로. 자, 이거를 우리가 복원해서 고객들한테 납품을 하면 부가가치를 높일 수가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이 옷이 뭐, 아이고, 그 비싼 옷은 아니네. <laughs> 싸구려 옷이네. 이건 손님한테 먹히지도 않겠네요. 예를 들어서 비싼 옷들이 들어왔다. 티사스 하나에 뭐 조끼 같은 거 한 3, 40만 원에서 뭐 명품 7, 80만 원짜리 들어왔을 때, 고객님 제가 이거 색을 맞춰서 염색을 해드릴게요 라고 얘기하시면 최하 5, 6만 원은 받잖아요. 이런 부가가치를 높일 수 있는데, 이런 기술을 배워서 우리가 공유를 해서 함께 다 잘 먹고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사진에서 보면, 자, 이쪽은 제가 이제 색을 맞춰서 해드린 거고, 이쪽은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고객 입장에서는 이게 참 입기가 난감하시잖아요. 자, 이럴 때 예를 들어서 또 고객들이 뭐 집에 옷을 찾아갔는데 색이 바랬어요, 어깨가. 이러면 또 난감하잖아요. 자, 이럴 때 우리가 기본적인 보색은 좀 할 줄 알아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이번에 그 세탁나눔방 교육을 시작하면 이런 거는 그냥 웃으면서 쉽게 이제 우리가 작업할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것이 염색이 기본적으로 보색이 따라가 줘야 돼요. 따라가 주지 않으면 이제 조금 세탁에 문제가 있는데, 이거 이렇게 됐다고 해서 세탁 과실은 아니에요. 그러나 이거를 이렇게 색을 맞춰서 보내주면 고객들한테 부가가치를 올릴 수 있으니까 우리가 한번 배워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배움이라는 게 뭐 여러 군데가 있으니까 배우는 건 다 각자의 몫이니까요. 이렇게 해서 이번 세탁나눔방 교육에서 다들 좋은 결과 얻어갔으면 좋겠습니다.